나 왜 살렸어요? 그리고 수술 방법에 대해서 나한테 정확히 얘기해봐요.
원리는 간단해요. 일단 장 교수님께서 한 박사님에게 만들어준 장치. 그 장치는 다른 인격의 한진우의 뇌파를 제어하는 장치였어요. 장 교수님께서는 알고 계셨죠. 또 다른 한진우의 뇌파 파동이 최고와 최저를 극단적으로 오간다는 걸요. 그래서 그 장치로 최고 최저점을 제어해 또 다른 인격이 나오지 못하게 한 겁니다. 하지만 일 년간 착용 후 부하가 걸렸고 갑작스럽게 파동이 교란을 일으켜 뇌 속은 그야말로 카오스 상태가 된 거죠. 수술에서 제가 한 일은 하나입니다. 한 박사님을 완벽한 무의식에 빠뜨리는 것. 인격은 다중일 수 있지만 무의식은 하나뿐입니다. 그 안에서 둘을 싸우게 만들어 놓은 거죠. 그 싸움에서 살아남은 인격이 주인이 되게. 굳이 감사 표시 안 하셔도 됩니다. 아, 당신을 왜 살렸냐고요? 강 형사님 말입니다. 마치 그저 그런 신파영화 주인공처럼 날 찾아왔더군요. 감동이라기보다 재미가 났어요. 그 재미에 동참하고 싶었습니다. 거기다 무료한 저에게 흥미거리를 주는 유일한 사람이 죽어선 안 되죠.